제주도가 고향이고 물질도 해녀일도 하고 농사를 짓고 있는 김은아입니다. 저희는 이제 할머니도 해녀, 어머니도 해녀, 고모도 해녀, 이모도 해녀. <laughs> 이제 해조류가 우뭇가사리가 많았을 때는 온 동네가 바다에 가서 그걸 채취하고 진 풍경이었죠, 그때는. 해를 거듭할수록 바닷속 환경이 정말 급격하게 변화되고 있구나라는 걸 정말 느껴요. 그래서 삼촌들이 엊그저께 이제 물질할 때는 그런 말씀을 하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보다 바닥이 먼저 죽을 것 같다. 정말 절망적인 표현을 어른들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특별하게 관리하는 그 구역이 있어요. 공동으로 관리하는 바다에. 거기에도 물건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해산물이. 그렇잖아도 바다가 죽어간다고 하는데 오염수까지 이렇게 방류되면 정말 어떻게 하지?
일본 정부가 오늘 오후 한 시부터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도쿄전력은 앞으로 이천오십일 년까지 삼십 년 동안 나눠서 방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처음에는 물질 다녀오고 나서는 물을 벌컥벌컥 마셨어요. 그나마 뭐 희석이라도 되라, 되게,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이제 왜냐면 바다에 들어가면 다 온몸에 몸이 저기 그 바닷물이 들어가거든요. 먹게도 하고. 그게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더 공포스럽지 않았나? 헌법 소원을 통해서 저 역시도 그냥 보통의 바다의 생명하고 다 똑같은 생명들인 거잖아요. 생명의 어떤 귀함? 음, 그런 게 저는 어, 반드시 보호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윤석열 정권에서는 네, 시작된 거잖아요. 솔직히 정치적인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지금이라도 멈추게끔 해야, 해야 되는 게, 저는 나라가 국민을 위해서 어, 그걸 대표해서 그걸 막아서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가 각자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어, 해냈을 때 어, 자연이 어릴 적 그, 그 바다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